오늘은 오호라 젤네일 해볼 거예요.
그분은 왜 보여주는 거죠?
어, 여기가 다 설명서가 있어서 보여줬어. 이겁니다. 이건 손톱에 하는 거고, 이건 발톱 패디. 제 거예요. 이거는 첫 구매하면은 같이 주는 젤 램프예요. 이거는 붙이기 전에 손톱에 그 수분? 유분? 그거 제거할 때 하는 그런 거예요. 이거 말고도 이미 한번 했었는데 이거 했었어요. 발톱 패디. 이렇게 생겼어요.
여러 번 할 수 있겠구나.
한 두 번? 두세 큐티클, 큐티클 라인 이거 이렇게 확인해서 아마 여기가 큐티클이고 이렇게 하면 여기가 큐티클?
음. 뭐지? 알코올솜 같은 건가?
어, 알콜솜 같은 건데
어, 알코올 냄새. 술 냄새 확 나네. <laughs>
<laughs> 술 냄새? <laughs> 이렇게 연결해서 쓰는 거거든?
음.
그 잭, 잭, check it out, check it out.
Check it out. 근데 이게 생각보다 더 예쁜데? 여기는 반짝이가 없고 여긴 반짝이가 있어.
내 머리 봐봐. 이렇게. 어, 진짜 반짝이 엄청 예쁘다.
이거는 그냥 남색.
이것도.
아, 이게 너가 말한 그거구나.
야, 손톱 왜 이렇게 길어, 이거.
그니까. 그치? 엄청 길지?
발톱 깎기 그거나 반짓고리 가위 같은 걸로 이렇게 잘라서 붙이면 돼요.
아,
음, 이렇게 필름에 한 겹 쌓여있어.
음.
얘를 떼고 이 방향으로 이렇게 붙이면 돼. 너가 이걸 떼서.
아, 손으로 그냥 붙이면 돼?
어.
어, 좀 안,
커? <laughs>
아니, 이, 이, 이 방향이 맞는 건가?
봐봐.
살짝 작은데?
작다고?
응, 안 맞아.
우드 스틱으로 이렇게 눌러주세요.
응.
이런 끝을. 왜, 왜냐면 세게 누르지 말고 붙게.
끝을? 어.
왜냐면 얘가 샴푸하다가 <laughs> 손톱에 낄 수도 있어요.
아, 얼만큼 남기고 잘라야 돼?
남기지 말고 너 손톱 모양, 어, 모양에 맞게.
아, 손톱에 딱 맞게 해야 돼?
오, 오, 잘하네 근데.
어, 됐다.
봐봐. 좀 더 딱 잘라도 될 것 같은데?
그치.
그러다 손톱도 잘라버리겠네.
그래서 무서워요. 근데 이거 손톱 자르는 느낌 난다니까?
<laughs> 다른 손톱도 똑같이 해주면 됩니다.
여길 다요?
네.
어떻게 할까?
어. 헉, 너무 예뻐!
우와,
<laughs> 이거 진짜 예쁘다. 무슨 일이야?
그게 베스트인 이유가 있구나.
헐, 진짜 예쁘다. 이렇게 예쁠지 몰라서 생각도 안 했어. 헐, 개 예뻐, 그냥. 와, 뭐야?
감탄.
왜 이리 예뻐?
보여요? 진짜 예쁘다. 반짝반짝. 반짝반짝. 얘가 맨날 품절되는 그런 친구인데 그럴 만한 이유가 있었어. 엄지 발톱에 맞는 사이즈를. 근데 저번에는 어떤 사이즈를 썼냐면, 저번에 썼던 건 이건데 발톱이 안 커서 두 번째 거 <laughs> 두 번째 거 쓰면 될 것 같다. 어! 너무 예뻐.
진짜 예쁘긴 하다.
진짜 예뻐. 왜 이렇게 예쁘지? 나 이제 내가, 난 이제 얘, 얘 때문에, 어, 어. 얘 큐티클 방향대로, 큐티클 방향이 이렇게 생겼으니까 이렇게 제대로 붙여줍니다. 아, 내 발톱 다 닿지도 않았어. 근데 방향해야지. 예쁘니까. 응! 너무 예쁘다.
아, 근데 이거 진짜 예쁘다.
발톱이 좀 작아서 좀 그렇긴 한데. 이렇게 방향을 이대로. 응. 심혈을 기울여서. 이거 다 내 발톱이었으면 좋겠다. 너무 길긴 한데. 아, 이 정도면 양말 찢는 거야.
근데 너 양말 맨날 구멍 날 듯.
<laughs> 근데 발톱에 하면은 그런 거 막 생각 안 해도 된다? 막, 어, 머리카락 걸리겠다 이런 거.
음, 아, 그렇겠다.
그래서 발톱 정말 괜찮은 것 같아. 난 이제 여름이니까 슬리퍼도 많이 신을 텐데 저는 그렇게 생각해. 어? 나 딱 이대로 내 발톱 해줘.
아, 근데 진짜 예쁘다, 이거.
내 머리. <laughs> 나 딱 이대로 발톱 해줘.
음.
근데 더 잘라야 돼. 이거를. 파츠는 여기 손톱 사이즈가 한 약 일 점 이 센티미터보다 커야 가장 예쁘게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. 손톱이 유에스비 사이즈보다 큰지 <laughs> 확인.
그래, 나 그 손톱 기르고 했어야 된다니까?
나중에 길러서 한 번 더 해.
음.
왠지 한 번 더 할 수 있지 않을까? 그래서 어쨌든 그렇.
근데 고민은 배송만 늦출 뿐이다. 너, 너 발톱 진짜 작다.
아, 내 머리. <laughs> 나 발톱 진짜 요만해. 진짜 너무 작. 나, 나 너무 귀여워.
<laughs> 겨우겨우.
겨우 세 개. 심지어 지금 이거 안 자름.
난 이게 너무 힘들어.
아, 사람들이 꿀팁 중에 하나 그거였어.
뭐?
손톱 할 때 새끼손가락부터 붙이래.
아, 왜?
이거 이렇게 잘라야 되니까 편하라고.
아, 음.
지금 일 단 일이에요.
나 이제 이만큼 했단 말이야. <laughs> 이제 이만큼 했다고.
저게 뭐야? 그러니까 젤램프에 구울 때 한 번에서 한 세 번 정도를 권장하고 있더라고. 그 이상으로 하면 얘가 망가지나 봐.
음.
좀 그런가? 어쨌든 그래. 여기 일로 와봐.
드디어 다 했어, 드디어.
야, 너 진짜 괜찮다 이거. 예쁘다. 이렇게 생겼어요. 이렇게 생겼어요. 됐어. 이제 너 반대쪽 손에. 다시 오십 년.
다시 오십 년.
이런 식으로 하면, 어? 약간 뜨거워 근데. 약간 한 번 더 해야 될 것 같은 느낌이 드는데. 다 구우면 약간, 다 구우면, 어, 이게 내가 잘못해서 이렇게 됐어. 여기 굳었어요. 소리.
오, 신기해.
예쁘다. 이거를 이제 이, 이렇게 이렇게 해주면 돼요. 근데 너 손톱 되게 예쁘다. 엄청 잘 구워졌는데?
잘 구웠어?
응. 이제 응.
갈면 되지.
이렇게 약간 부자연스럽게 한 거를 갈면 돼.
응, 응.
매우 예쁨.
다 잘 갈았어요.
약간 너, 너, 약간 너의 감성을 닮은 것 같아.
헤헤. 잘
헤헤. 안녕.
안녕.
다음에 봐. 응? 하트 못해. 하트.
발하트지, 발하트.
안녕. 안녕.
안녕.
안녕.